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민입니다. 김치 미국인 치료사 김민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또 저의 본업인 영어 가르쳐드리기. 여기 뒷배경 많이 보신 곳이죠? 네, 형. 네, 그곳입니다. 이 사람 스튜디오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가르쳐 드릴 표현은 진짜 간단한 거예요. 영어를 짧게만 해도 영어 지식 얕아도 영어 잘해보이는 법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가르쳐 드릴 표현은 두 개예요, 두 개. 따로 써도 되고 붙여도 써도 되는 그런 표현들입니다. 첫 번째는 long story short. 짧게 말해서 한마디로. 누가 말을 걸어요. Hey, what happened the other day? 저번에 무슨 일 있던 거야. 근데 이제 그걸 원래 설명하려면 좀 길어. 길게 설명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어. 그때 이제 long story short, long story short, I just got too drunk. 그냥 나 아팠어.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짧게 끊어버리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은 이 새끼 좀 사연이 있나 본데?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. 그 두 번째 표현은요. 차를 쏟아라 라는 뜻인데 직역으로 하면 차를 쏟다라는 뜻이고요. 표현적인 말로 하면은 이게 spill the motherfucking tea, spill the tea, 썰 좀 풀어봐라. 그럼 이렇게 티키타카를 할 수 있는 거죠. Hey, spill the tea, man. 야, 무슨 일 있었어? 말해봐. 그러면은 긴 썰인데 짧게 말해야 돼. 그러면 long story short, man, nothing happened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는 표현을 가르쳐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약간 부가 설명으로 상대방이 뭐라 뭐라 하죠. 근데 막 뭔 말인지 모르겠어. 근데 막 엄청난 일이 막 일어나고 있었어. 그러면 또 그래서 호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Damn bro, that's some hot ass tea. Hot ass tea. 야, 그 개쩌는 썰이네. 약간 이런 식으로 뜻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배운 표현 long story short, spill the tea. 그러면은 뭐 이제 썰 풀고 짧게라도 난 호응을 해줬고 대답을 했고 그날 일단 할 말은 다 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진짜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표현을 배우신 겁니다. 방금. 고등학생에서 뭐 대학교 1, 2학년 감성 표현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영어가 잘 가르쳐지는 스튜디오, 이 사람 스튜디오에서 다음번에 더 쓸모있고 유익하고 말 많이 안 해도 되는 그런 표현법으로 다시 들고 오겠습니다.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리다스.